오, 무서워. 뭐, MF042. 배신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로그인! You must pick, 뭐야. 오. 점검 예고 10월 29일 오후 12시에서 2시. 뭐야, 얼마 안 됐잖아, 이거. 지났는데 오늘이 10월 31일. 금빛 열쇠 5개. 드디어 벗어날 수 있게 되었죠. 저택놈의 여면 무엇이 있을까? 오, 이거 열쇠로 이거 하나 하는데 되는 듯. 아이고, 길드는 이거 뭐 탈퇴할까 그냥. <laughs> 응? 길드 탈퇴! 친구. 카피야 접선하시겠습니까? 네, 거절. 자, 오늘은 마피로즈님이랑 전설의 용함님이랑 같이 <laughs> 할 건데요. 뭐야? 예. 자, 게임 시작을 3초 있다 눌러보고 3, 2, 1, 땡, 게임 시작! 뭐야? 아, 이것도, 야, 작년 그거 메이드 스파이 그거 생각난다. 나 일단은 도굴꾼? 예언자? 똑같은 거 아니야? 작년이랑? 에이, 설마. 저 한번 일단 작년이랑 똑같은 거 같아서 일단은 안정적으로, 아, 혹시 다를 수도 있으니까 도굴꾼으로 한번 해보죠. 오, 참가자들이 모이는 중입니다. 아, 또 작년 전에 이거 또, 야, 작년이랑 똑같잖아, 이거. 어? 이거 그 메이드 스파이랑, 어? 이거 작년으로 따지면 제가 셈이죠. 야, 뭐야. 응? 오, 케이블카 발전소 연구소 부도가. 발전소로 가보겠습니다. 하, 백팩에 손밖에 없어. 뭐야. 아, 이거. 부도가로 한번 가보자. 뭐야, 마피로즈는 딴 서버네? 전설의 용 화음과 같은 서버네요. 마피로즈와는 다른 서버. 눈과 고. 아, 설마. 아, 둘이 호스트인가 보다. 아, 잠깐만. 이거 둘이 그건가 봐. 아니, 아, 여기는 호스트가 아니구나. 맞다. 여기는 호스트, 어? 왠지 저택에서도 본 것 같은데? 어? 뭐야, 이게? 오, 호스트? 저택. 야, 여기 저택 거기 아니야. 아, 작년이랑 이어져 있네. 그거 저택 탈출하고. 야, 이씨. 아니, 7위 호스트일 수도 있어. 어이, 지민. 대답은 해주세요. 이분이 이거 뭐 말을 안 해. 오, 비슷하다는군요. 그러면 안 가본 데가 공사장 안 가봤어. 뭐 적절하지 않은 행동입니다. 아, 못 가는구나. 그럼 저 연구소로 한번 가보죠. 야, 음악이 이거 작년이랑 똑같은데. 두두두두두두두두. <laughs> 야, 이 시간 겁나 빨라. 야, 뭐 0.1초에 뭐 1분? 아, 0.1초는 아니고. 어, 야, 아까 걔인가? 나는 뭔가 네가 호스트인 것 같아요. 일단은 튀자. 간석지? 이게 메이드 스파이가 뭐지? 뭘까, 여기에는? 어, 뭐야? 벌써 한 명 죽었어. 뭐지? 야, 벌써 한 명이 죽었어. 저택에서 겪은 일은 하나의 실험이었다. 아, 그들은 오이씨. 내년에는 또, 탈출한 곳에서도 탈출하기 위해, 산으로 한번 가보자. 야, 여기도 죽은 사람 있어? 야, 1번, 8번, 야. 벌써 이것도 시작인가 보다. 어? 야.
응? 이거 손으로 가져가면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그렇지! 오케이, 손을 사용합니다. 자, 드디어 아이템을 얻었습니다. 예! 도굴꾼은 그냥 핏발이기 때문에 등산 지팡이를 얻었다. 막대기?
한가운데 사진 찍었네 학원에서.
막대기 1, 무기 7. 오. 무기가 7? 네, 동굴. 뭐야? 얘도도 비명소리가 들리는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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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스파이네 전설의 용함.
네.
뭐야, 왜 때려?
있나?
오늘 들어왔다고.
자네 뭐 몸이 안 좋다며.
뭐, 얘를 왜 때려?
자기 설거지 좀 해줘.
아, 호스트인가 보나? 잠깐, 둘 중 한 명 호스트인데?
갖고 왔네.
잠깐만, 이거 싸우다가 못 깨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일단은 슈퍼마켓으로 튀는 걸로.
네.
뭔가 작년에 안 해본, 뭐야, 이씨.
네, 맞아요.
이놈 호스트네.
네, 이것도 맞아요.
죽이자.
아, 이거 다 내가 내요?
무기 레벨 9로 죽이죠. 어? 도굴꾼이 공격은 똥이긴 한데.
네.
싸우자! 때려! 너 호스트네, 이거 전설의 용함. 어? 아, 나 이거. 응. 호스트는 죽여야지. 감히 무기 레벨 9가 있는 사람한테 까불어. 그거는 휴식으로 그냥 피 채우면 되니까. 때려! 파이트! 파이트! 도굴꾼 피가 얼마나 많은데요. <laughs> 쟤를 왜 죽여? 딱 봐도 호스트구만, 이거. 어?
메시지 보내드려요? 통장으로 입금할 거예요?
자, 일단 호스트라고 쓰고요.
네, 메시지로 보내드릴게요.
근데 이거 너무 오랜만에 해봐가지고. 어? 뭐야? 아, 통조림이 있어, 그만 쟤한테.
24만 1,000.
뭐야? 의료품 5. 오, 내용물은, 오, 통장을 가지고 있었구나. 휴식해가지고 일단은 손으로 휴식을 하죠.
이 메시지 보냈어요. 핸드폰으로 메시지 보냈어요.
핸드폰, 아, 이따가 대화해서 보내요.
여기는 원 연구원이구나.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예.
그러면 다음에
제가 메시지 보냈어요, 핸드폰에.
핸드폰, 아,
아니, 이제 슈퍼마켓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97365502. 예, 핸드폰.
핸드폰 번호 바뀌었어요?
아까는 아빠님 보냈어요.
오, 뭐야?
아까는, 아, 네. 네네네, 네네, 맞아요.
97365502. 예, 여기 메시지 보냈어요.
네,
여기 24만 1,440.
네, 알겠어요.
네, 들어가세요.
응?
여기 또 하나 어딨지? 떨어졌구나.
왜 자꾸 해변에서 비명소리가 들려?
얘들아, 8시 넘었다. 정리했으면 좋겠다.
아마 조용히 좀 해봐. 뭐, 참치 통조림 뭐야? 이거 뭔가 이거 유기 그냥 더럽게 못하는 초보여서 사람 막 때린 거면은 엄청 어이없겠다. <laughs> 응? 응? 뭐야? 오? 이긴 거야? 어? 아니. 아, 이거 시간 제한이 있나 보네. 아,
내 거 카드 안 나왔어요?
야, 야, 뭐야, 이거. 죽었다. 아, 나.
<laughs> 자, 한 번 더 시작하도록 하죠. 이번에는, 야, 이게 회복, 야, 이거 예언자가 무적이다. 테러! 공격력이! 체력은 쥐똥이군. 오케이, 이번에 스파이로 시작! 오, 시작을 했습니다. 또 케이블카를. 적절하지 않은 행동입니다. 연구소! 뭐야, 연구소 또. 뭐야, 연구소 뭐야? 이거 이상해. 어? 에? 뭐 중지를 해, 갑자기. 오, 그렇지. 재접속이 되죠. 바로 산으로 이동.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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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까 그 의사는 잠수인가? 5번, 5픽은? 응? 그럼 5는 잠수니까 호스트가 있나 보네. 저기. 비명소리 또 나면 이건 무조건 호스트야. 오, 오케이.
야. 응? 나 절벽으로 가봐야 되나, 이거? 응? 응? 뭐야? 오케이. 아, 위에 있는 거 누가 가져갔나 보다. 응? 뭐지? 왜 안 될까? 응? 응? 또 절벽? 응?
응? 이번엔 조개껍질 사용이 될까? 응? 응? 단단함일? 와, 이거 이벤트 너무 어렵다. 진짜. 한번 여기서 다 챙겨봐야지. <laughs> 뭐 또 돌멩이? 응? 뭐야? 아! 유료품 이건 누가 봐도 독버섯. 장난감 삽을 사용해서. 근데 왜 이렇게 비명소리가 안 날까? 아! 독버섯. 아, 나 진짜. 독버섯 빨리 써야 되나 이거? 뭔가 쓰면은 죽을 것 같은 말이야. 아, 나. 야, 쓰자 한번. 피 엄청 깎일 것 같은데. 하... 뭐야? 하하. 씨, 죽었군, 독버섯 때문에. 아, 이거 먹으면 안, 죽으면 안 되는 거였네. 이야. 뭐 이거 작년이랑 엔딩이 똑같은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아, 이거 누군가가 탈출했나 보네. 아, 한 사람이 탈출하면 다 끝나는 건 이거 개인전이구나. 아, 오케이. 아무튼 여기까지 즐겨봤고요. 다음에는 뭐 할까? 이제 할로윈 이벤트 끝난 것 같은데 로블록스? 오케이, 바이바이.